여러분은 사랑을 나눌 때 준비운동을 얼마나 오랫동안 하시나요? 간혹 빨리 하고 싶은 마음에 준비운동을 대충 하고 바로 소중이부터 휘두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자는 젊을 때 살짝만 준비운동해도 물이 흥건해지지만 중년 이후에 특히 폐경한 이후라면 그곳에 가뭄이 와서 사막처럼 바싹 말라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면 말라버린 그곳에 물이 콸콸 나오게 해서 우리 남녀가 사랑을 나눌 때 함께 행복해질 수 있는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년사랑발전소입니다. 중년이 되면 소중이에 점점 힘이 없어지듯이 여자의 그곳도 점점 말라가게 됩니다. 충분한 준비운동을 해서 그곳에 물을 만들어 촉촉하게 해줘야 남녀 모두가 만족하는 깊고 황홀한 잠자리가 가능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여자가 만족하고 안 달래면서 물이 콸콸 나오는 전희가 가능할까요? 오늘은 그 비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내 여자를 만족시키고 홍콩 보낼 수 있는 특별한 전희 과정을 알고 싶으시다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남녀가 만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남자들은 낮이나 밤이나 혼신의 힘을 다해서 매우 열정적으로 여자에게 서비스를 해줍니다. 특히 잠자리에도 엄청 공을 들이고요. 하지만 결혼하거나 내 여자가 됐다는 확신이 생기고 시간이 지나면 전희는 집 앞에 편의점 가는 것처럼 설렁설렁하고 여자의 그곳이 촉촉해지기도 전에 혼자 급하게 소중이를 휘두르고 게임을 끝낸 뒤 나는 할 일 다 끝나서 피곤하니 이제 좀 쉬겠다 하고 뒤돌아서 전화기를 뒤적거리거나 쌈배 한 대 태우고 잠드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모든 남자들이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준비운동의 중요성을 모르는 몇몇 남자들의 경우 그렇다는 것이죠. 남자들은 자극만 받으면 금세 소중이가 커지며 준비되지만 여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정성스럽게 온몸을 터치하고 입맞춰야 그곳이 촉촉하게 젖어 이제 준비가 됐으니 들어와 주세요 하고 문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게 정성스럽게 준비운동을 하는 남자들은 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자의 입장에서는 잠깐을 해주더라도 자신의 그곳을 촉촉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남편이나 애인을 바라는 것이죠. 내 여자의 그곳에 물이 콸콸 나오게 하는 세 가지 방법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살짝 깨물기. 사람은 참 이상한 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관계 도중에 갑자기 상대를 손톱으로 할퀴거나 깨물고 싶은 느낌을 받는 것이죠. 특히 여성에게 이런 심리는 더 강하다고 합니다. 킨제이 보고서에 의하면 여성은 홍콩에 다다를 무렵 입맞춤 하고 싶은 욕망이 강해져 충동적으로 깨물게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반면에 남성은 깨물 때 부드럽고 가볍게 자국을 남기지 않을 정도로 살짝 깨문다고 합니다. 깨문다기보다는 가벼운 입놀림이라고 볼 수 있죠. 킨제이 보고서에서는 관계를 하는 도중 상대방이 깨물어주면 흥분을 느끼는 사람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자와 남자의 깨무는 시기도 달랐죠. 여자가 남자를 깨물고 싶어질 때는 보통 홍콩을 가고 난 이후라고 합니다. 자기의 애정을 상대에게 표현하고 싶고 남기고 싶은 마음에 손톱 자국이나 깨물기 등으로 자신의 흔적을 남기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남성은 준비운동에서 깨무는 경우가 많으며 부드럽고 가볍게 그러면서 자국을 남기지 않을 정도로 살짝 깨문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내 여자의 물이 콸콸 나오게 하려면 어느 곳을 살짝씩 깨물어줘야 할까요?
첫 번째 부위는 왼쪽 목 부위입니다. 드라큘라가 나오는 만화나 영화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드라큘라가 여성의 목에 부드럽게 입맞추다가 날카로운 이를 드러내고 흡혈하는 장면에서 거의 모든 여성이 성적 흥분을 느꼈다고 합니다. 특히 오른쪽보다 왼쪽 목 부위를 더 좋아한다고 하니 오늘 밤은 드라큘라처럼 왼쪽 목을 살짝 깨물어 보시는 게 어떨까요? 두 번째 부위는 손과 발입니다. 여성의 손과 발에 입맞추며 준비운동하는 것은 남자들이 잘하지 않는 행동입니다. 준비운동에 신경을 많이 쓰는 남성이 아니고서는 이 부분까지 배려하기 쉽지 않죠. 하지만 여성의 손가락 하나하나에 입맞춰주고 그 끝을 살짝 깨물어준다거나 매우 예민한 부위인 발가락이나 발 뒤꿈치 부분도 깨물어주는 기술을 이용한다면 이미 내 여자의 물이 콸콸 흘러나와 여러분은 그 이상의 보답을 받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위는 겨드랑이 밑입니다. 여성의 양팔을 위로 올려 꼼짝 못하게 제압하는 자세에서 목에서부터 옆구리 그리고 예민한 겨드랑이로 입술을 옮겨옵니다. 겨드랑이 부분은 간지러움을 많이 타는 부위입니다. 겨드랑이와 옆구리가 예민한 여성분들이 많습니다. 이 부분을 부드럽게 입맞추다가 살짝 깨물면 여성은 잠시 놀라 당황하겠지만 금세 반응을 보이고 흥분하며 그곳이 촉촉해지게 됩니다. 두 번째, 자주 키스하기. 만난 지 오래되거나 중년이 넘어가면 입맞춤은 저기 먼 나라 이야기일 뿐입니다. 그만큼 중년이 넘어갈수록 입맞춤을 하지 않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죠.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 등 유럽에서는 비주라고 양볼에 한 번씩 입을 가볍게 맞추는 인사법이 있습니다. 그만큼 입맞춤은 서로에 대한 친밀감과 애정의 표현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자주 입맞춤을 하는 커플들의 경우 자주 입맞춤하지 않는 커플보다 여성들이 관계 중 행복감을 더 많이 느낀다는 설문조사가 있었습니다. 입맞춤 없이 그저 육체적인 관계만 가지게 되면 여자는 정신적인 교감이 없어서 지루한 반복 운동처럼 느껴져 빨리 끝나기만을 바라며 천장만 바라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랑의 시작은 충분한 입맞춤부터 시작입니다. 입맞추면서 이 사람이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생각하고 마음이 열려 그곳이 촉촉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입술 외에 귀나 목같이 예민한 부분에도 살짝씩 입을 맞춰주세요. 특히 목은 여자가 가장 자극적으로 느끼는 신체 부위를 조사한 연구 결과에서 4위를 차지할 만큼 여자에게 굉장히 자극적이고 예민한 부위입니다. 그렇게 예민하고 자극적인 부위이기 때문에 조금만 자극을 줘도 그곳에 물이 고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지만 침을 잔뜩 묻히거나 입김을 세게 훅훅 불어넣는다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내 파트너와 입맞춤 한 지 오래됐다면 오늘은 연인에게 가벼운 입맞춤부터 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세 번째, 색다른 순서와 패턴. 늘 하던 순서나 패턴 대신 약간의 변화를 주는 겁니다. 매번 같은 패턴, 같은 순서는 금방 질리기 마련입니다. 여자는 다음 순서를 예상할 수 있어서 흥분하지 못하고 빨리 끝나길 기다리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늘상 하던 뻔한 순서에 색다른 변화를 줘서 새로운 기대감과 설렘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죠. 준비운동에서 잠시 입맞춤하고 사슴 좀 만지작거리고 조금의 정성이 있는 분들은 입술로 그곳을 잠시 적셔주고 그 다음에 합체. 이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평범한 패턴입니다. 의무적으로 하던 준비운동을 순서를 바꿔보는 것은 어떨까요? 맨날 먹는 김치찌개와 돈가스 말고 가끔은 스테이크도 먹고 파스타도 먹는 거죠. 뻔하던 코스를 목덜미, 등허리, 다리 등으로 순서를 조금 바꿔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머리 마사지는 어떤가요? 다들 미용실에서 머리 마사지를 받을 때 몸이 노곤하게 풀리며 포근한 기분이 드는 느낌을 받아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미용실에서 잠깐 마사지 해주더라도 아쉬워서 더 오래 받고 싶은 마음이 남아있듯 남성이 여성을 만져줄 때 느끼는 포근한 기분은 정말 쾌감이 큽니다. 머리를 만질 때 지압하듯이 너무 세게 꾹꾹 누르지 마시고 머리카락이 손가락 사이를 흘러내리듯 살짝살짝 부드럽게 해주면 정말 좋아합니다. 그 다음은 목덜미 쪽으로 내려가서 가벼운 입맞춤을 해주는 것도 좋고 잠시 위로 올라가서 귀에 입 맞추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더 서비스를 해준다면 다정한 목소리로 사랑한다고 해주고 등으로 내려옵니다. 등은 참 신기하게도 등을 쓰다듬다 보면 가렵지 않았는데도 가려운 부분이 생기고 그 가려운 부분에 손길이 닿을 때마다 작은 쾌락들이 쌓입니다. 손바닥 한번 손등 한번 부드럽게 전체를 한번 슥슥 그어주면 금세 짜릿한 기분이 듭니다. 이렇게 등을 지나 아래쪽으로 방향을 잡고 그 옆구리로 내려옵니다. 옆구리도 등처럼 부드럽게 왔다 갔다 하면 닿을 때마다 느껴지는 쾌감은 앞에서 느꼈던 쾌감과는 또 다른 만족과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옆구리 쪽에 잠시 부드러운 키스와 뜨거운 입김을 한번 불어주시면 남성분들은 아마 여성에게서 처음 들어보는 야릇한 비명 소리와 함께 물이 콸콸 흘러나와 침대가 젖어버리는 환상적인 전이 과정을 겪게 될 것입니다. 오늘 밤은 색다른 패턴과 순서로 관계를 가져보세요. 이때 그동안은 잘 하지 않았던 입맞춤까지 같이 해주시면 여성이 더욱 만족하는 잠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내 여자의 물이 콸콸 나오게 하는 법 3가지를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오늘 알게 된 것들로 내 여자의 물이 콸콸 나와 침대를 적셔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노력하고 정성스럽게 전이 과정을 한다면 여러분은 그 이상의 보답을 받게 되실 겁니다. 중년사랑발전소는 여러분의 건강한 성생활을 응원합니다.